자, 그러면 선생님 어, 연애할 때 이야기를 잠깐 해주겠습니다. <laughs> 자, 이거 대학교 삼 학년 때 모습이에요.
와, 그 똑같아.
어, 어, 알겠어, 알겠어. 요거는 그, 그, 서울대 중앙도서관, 아, 어, 서울대, 어, 네, 서울대 수학교육과 나왔습니다. 그래서 요거 이제 사 학년 때 도서관 앞에서 찍은 거고, 이제 교생 실습을 가요. 그래서, 어, 서울 사대부고,
어.
어, 서울 사대부고 우리가 이제 교생 실습 가거든. 어, 그래서 이제 교생 실습을 가서, 거기서 지금 이제 와이프를 만나게 되었죠.
아,
어, 와이프 여기. 와이프. 어, 그 나도, 나 여기 있네요, 여기.
혹시 계속.
여기.
난 지금이 더 젊어 보여.
어, 지금이 더 젊어 보이지, 맞아요. 여기 다, 다 교생 실습생이야. 네? 선생님들 아닙니다. 어, 다 대학, 대학생들이에요. <laughs> 믿기지 않겠지만, 다 대학생들입니다. 자, 아무튼, 그, 이제 교생 실습이 이제 끝나는 날, 회식을 하는데, 회식 끝나고 이제 식당을 나가려고 할 때에 갑자기 비가 오더라고. 어, 그래서 나 우산이 없는데, 일단 지하철역까지는 가야겠는데, 때마침 어, 내 바로 앞에서 그, 누나? 어, 쌤도 한잔 맞습니다.
헐, 미친.
어, 저 누나가, 저 누나가 우산 피고 이렇게 나가네? 어, 근데 선생님이 이제 교생 실습하는 기간 동안에 그, 그, 이 누나한테 반했어.
어.
어, 와, 참 이렇게 마음에 든다. 뭐 그러고 있는 중인데, 때마침 우산 피고 이렇게 앞으로 나가길래, 이제 급지하차 하면서, 어, 이제 막 이제 말 걸어가면서 이제 지하철역까지 이렇게 걸어갔어요. 어, 그러면서 그냥 이제, 뭐 그냥 몇 마디 하면서 갔는데, 그리고 얼마 안 있어서, 그 선생님이 임용고시 준비를 위한 이제 그 인터넷 강의를 신청하려고. 근데 그때는 이제 친구랑 뭐 이제 같이 신청을 해서 비용을 반반 부담하고 그런 게 되게 유행했었거든. 그래서 나랑 같이 할 사람은 누가 있나 이렇게 친구 찾아봤는데 이미 다 신청했더라고. 그래서, 어, 그래서 이제, 이제 누나한테 연락했는데, 어, 자기도 이제 이런 거 하고 이제 신청하려고 그랬다 그러더라고. 그래서 만나서, 그래, 우리 뭐 이렇게 저렇게 하자 이런 거 얘기 나누고, 그리고 이제 우편으로 책이 오거든. 우편으로 책 오면 또 그거 이렇게 뭐 어떻게 보니 복사하니 이런 거 얘기도 하고 해서 한 두세 번 만났어요. 근데, 아, 만날 때마다 아, 참 마음에 들어. 어, 그리고, 와, 어, 고백을 할까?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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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귀었으면 좋겠다. 이런 얘기 하다가, 어느 날 문자를 보냅니다. 어, 누구씨, 어, 내일 열한 시 삼십 분에 어, 어디 앞에 벤치로 나오세요. 어, 그래서, 이제, 이제, 어, 이제 다음날 열한 시 삼십 분에 어, 그, 이제, 그 장소? 그 서울대 생활과학동 앞에 어떤 벤치에서 선생님이 그 당시에 이렇게 그 직장인 가방, 네모난 거, 그, 검은색 가방 들고 다니던데, 거기에 이제 장미꽃 한 송이 하고, 오렌지 주스 두 개 하고, 어, 그걸 이제 들고, 이제, 이제 열한 시 삼십 분에 거기 왔어.
와.
그래서, 어, 이제 그 누나한테 내가 물었지. 어, 내가 할 말이 있는데, 내가 무슨 말 하려고 불렀는지 알겠냐. 어, 그러니까, 뭐, 어, 그러면서, 그, 내가 이렇게 질문했을 때, 아, 그, 그 왜 불렀는지 알겠대. 알겠다, 그러길래. 그러면 내가 질문할 때에, yes라고 대답하면 내가 질문하고, no라고 대답할 거면 질문 이제 안 할래요라고 얘기했어.
<laughs>
어, 아, 또 차이면 또 상처받잖아.
야, 야, 귀엽잖아.
그래서, 그래서 이제, 이제 조심조심 물어봤지. 어, 그랬더니, 아, 자기 yes라고 대답하겠대. 그래서, 와, 어떻게, 우리 사귀어봐요. <laughs> 너무 마음에 들어요? 얘기를 해서, 바로 손잡고 이제 버스 타고 이제 나갔어요. 서울대 입구역에서 반지를 샀습니다. 어, 반, 아, 어, 어, 커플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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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반지, 이 반지요.
와!
어, 그 반지요, 이 반지요. 어, 이거 무슨 있는데 뭐, 그럼요.
헐,
어, 그래서 요 그 당시 이만 원 주고 산 반지인데, 이거 지금 참, 너무 지금 시간 많이 지났는데.
너무 사랑꾼이시다.
아무튼 그래서 이제 연애를 시작하게 되었습니다. 요거는 선생님이 연애한 지 이제 일 주년 됐을 때, 그 장소, 그 장소를 빌려갖고, 어, 이제 삼각대 이제 놓고 이제 촬영한 거예요.
와, 대박.
뭐 그랬고, 어, 이제 뭐 이런저런 데이트하면서 이야기 나누면서 어느 날 여자친구가 우리 서로 이전에 이렇게 연애하던 이야기를 해보재. 어, 그래서, 어, 그래서 신나게 내가 이제 내 얘기를 해줬어. 어, 신나게 내가 중학교 때도 이 학생이 나 좋아했고, 고등학생 때도 이 학생 나 좋아했고, 대학생 때도 막 이 학생이 또 나 좋다고. 내가 이렇게 연애를 한 적은 별로 없는데, 아무튼 이제 나 좋다는 이제 여학생들이 좀 있었습니다. 어, 그래서 뭐 신나게 얘기해줬어. 그리고 이제, 우리 여자친구 차례라서 이제, 어, 그래, 이제 얘기해보라고 그러길래.
그냥 못 살린 거 아니야?
자기 연애 본 적이 없대.
와!
아, 그 얘기를 진작에 했었으면 맞지? 나도 너무 이렇게까지 안 했을 텐데. 아니, 그래서, 아니, 왜냐면 우리가 지금, 그, 와이프는 그 카이스트 수학과 대학원 지금 졸업하고 온 겁니다. 거기 끝내고 지금 서울대 대학원 온 거라서, 나이가 지금 연애를 이렇게 한 번도 안 해봤을 법한 나이가 아니거든. 그래서 안 믿을 수 없는데, 뭐, 본인이 안 해봤다는데 어쩌겠어. 어, 아무도 자기를 좋아하지 않더래. 어, 그래서, 뭐 그렇다니까 뭐 어떻게 할 수 없겠지만 그래서 아 그러냐고 하고 이제 그렇게 이제 이제 끝나고 그리고 그 선생님이 와, 한 번도 연애를 안 해봤다 그러는데 내가 너무 난 그래도 뭐랄까 그 연애에 관련된 책도 많이 읽었어. 내가 연애를 또 책으로 공부를 또 기본적으로 어, 어 이론을 이렇게 탄탄히 다지고 사람 만났다고. 아무튼 그래서 그 당시에도 그런 거 있잖아. 아, 내가 이렇게 하면 이 사람이 되게 좋아할 거다. 내가 이렇게 하면 이 사람이 되게 감동할 거다. 이런 것들 어떤 뭐 이렇게 얄팍한 지식들은 많이 있었는데 그런 걸로 사람을 만나는 건 좀 뭔가 좀 진솔하지 못한 느낌 있잖아. 아, 그래서 내가 이 여자친구는 정말 진솔하게 만나고 싶더라고. 그래서 그 뭔가 내가 한 번도 해보지 않았던, 그리고 내가 뭐 이렇게 책에서 보고 그냥 뭐 하고 이런 것이 아닌 어떤 그런 걸로 이렇게 특별한 날에 특별한 이벤트 해주고 싶더라. 그래서 그래서 그 내가 어느 날 내가 그때 대학교 사 학년 때도 기숙사 살았는데 이제 기숙사 언덕을 넘어서 이제 기숙사 들어가고 있는데 거기 아파트처럼 이렇게 건물 위에 뭐 백이 동 이런 거 써 있어요, 숫자가. 근데 그 백이라는 숫자가 엄청 멀리서도 잘 보여. 그래서 와, 저 숫자는 얼마나 크길래 이렇게 멀리서도 잘 보일까. 가까이 가봤더니 글자가 이만해요. 그래서 어, 이 정도 글자 크면 이렇게 멀리서도 보이는 걸 해서 이제 어, 그 누구야 사랑해 이런 이제 글자를 만들려고. 자, 보세요. 이게 이제 에이포로 이제 출력하는 거야. 그러면 나는 엄청 큰 이제 글자를 만들고 싶어. 근데 이왕이면 또 기가 막히게 이렇게 컴퓨터로 찍어낸 듯한 그런 글자 있잖아. 그래서 이제 도형의 닮음을 이용해서 어, 우리 이제 주요 점들의 위치를 이제 길이랑 각도를 맞춰가지고 이거를, 이거를 전부 다 이제 계산합니다.
진짜 그러셨어요?
진짜지.
와,
그래서 기가 막히게 이제 비율 맞춰가지고 정확하게 글자를 이제, 이제 만들었어. 구상을 했는데 이 글자 너무 큰 거야. 이게 지금 내가 이렇게 한 글자의 절반 정도 이렇게 칠한 것이 색전지 한 장이에요. 색전지는 그, 그, 그 뭐지, 화, 화, 화보 파는 데 있잖아, 왜.
개코.
미술용품 이런 데 파는 데서 되게 두꺼운 종이. 두꺼운 전지 종이인데 한 장에 오천 원입니다.
와.
그래서 그걸 이제 밑에 거까지 하면 이제 만 원이고 뒤에 더 떼야 되지? 그래서 한 글자당 종이값만 이만 원이에요. 이 종이가 너무 커. 이게 전지 두 장이니까. 그래서 여섯 글자니까 종이값만 십이만 원이고 이걸 이제 뭔가 큰 책상에서 해야 되는데 책상에서 이걸 종이를 얹을 수가 없어.
그래서, 그래서 날마다 여섯 시에, 아, 여섯 시, 다섯 시? 날마다 다섯 시에 이제 기숙사에 있는 독서실에 육 인용 테이블 위에 이걸 들고 가요.
와.
매일 다섯 시에 가서 그리고 자르고 또 여섯 시 되면 싹 치우고 여섯 시에 애들이 공부하러 들어오거든. 그래서 날마다 다섯 시에 일어나가지고 이제 그 작업을 한 겁니다. 그렇게 해서 한 이 주 걸렸어요. 어, 이 주 동안 이제 해서 글자 이제 완성하고. 그래서 이제 백 일 되는 이벤트 그날에 이제, 이제 여자친구 보고 어느 날 토요일 날 아침 일곱 시 삼십 분에 그 서울대 대운동장으로 이제 나오시오. 어, 그 서울대 정문에서 보면은 그 대운동장이 엄청 저 멀리서부터 이렇게 걸어오는데 그 운동장 이렇게 위쪽이 언덕처럼 돼 있어요. 그래서 언덕에 이제 글자를 다 펴놓는 그런 느낌. 그래서 여자친구가 이제 토요일 날 아침 일곱 시 삼십 분에 오는데 그때 토요일 아침에 막 또 운동장에 막 운동하고 있는 사람들도 있더라고. 그래서 뭐 그런 거 개인치 않고 저 멀리서부터 오는데 벌써 막 눈물이 펑펑 막 쏟아지고. 어,
아, 홀쌤 짱이다.
어, 여기 일 점 오 미터고 옆으로 삼 미터입니다.
진짜.
엄청 커요.
되게 예뻐요.
어, 사람 너무 크고.
그리셨다고요, 이걸?
아, 이거 다 이렇게 그려가지고 풀 잘랐던 거. 숫자가 글자가 뭐 컴퓨터로 찍어낸 거 같죠? 어. 맨 밑줄이랑 맨 밑에 줄에는 이게 편지도 있어. 내용 잘 안 보이겠지만.
가지고 있어요, 아직도?
아, 집에 있습니다, 지금. 어, 지금도.
와, 로맨티스트시네.
어, 그래서 아무튼 막 여자친구 막 눈물 펑펑 막 난리 났어. 아, 요거 지금도, 어, 그래, 선생님 집에 그 침대 매트리스 밑에 있어요. 파판에 파고 그게 다 올려놨습니다. 뭐 그래서 이제 연애를 본격적으로 이제 잘 하고 있어요. 어, 그래서 이게 또 프로포즈도 이렇게 꼭 하고 싶잖아. 그래서 이제 프로포즈를 이제 준비하는 거죠. 그, 어, 그러면, 어, 일 년, 일 년 반 정도 했나? 어, 그래서 아무튼, 그, 그 당시에 드라마 주인공들이 이렇게 막 피아노 치면서 노래 부르고 뭐 이런 게 되게 또 유행하던 때야.
아,
그래서 나도 이제 피아노를 치면서 노래를 불러서, 어, 프로포즈 이벤트를 해야겠다 해서 매일 여섯 시.
또? 피아노 연습했어요?
음, 음대 피아노 연습실에. 왜냐면 난 기숙사 사니까 매일 갑니다. 여섯 시에 가서 보통 일곱 시에 이제 음대생들이 와서 연습 시작하더라고. 여섯 시에 가서 피아노를 치기 시작하는데 내가 그래도 초등학교 때 내가 그래도 이렇게 체르니까 쳐봤거든? 어, 그래서 이제, 어, 또 열심히 치게 되더라고. 두 달 쳤습니다. 두 달간 여섯 시에 피아노 가서 한 시간 치고 밥 먹고 수업 가고 뭐 이러고 이제 두 달 동안 하고. 그리고 야, 프로포즈는 또, 또 특별한 이벤트니까, 그치? 거기다가 또 특별한 선물. 이번에는 뭘 하냐면은, 그, 이번에는 뭘 하냐면은,
진짜 열심히 사시네. 촛불 켜는 거 아니에요?
음. 이번에는 그, 그 누구야 사랑해 똑같은 거 하는 건데 굉장히 작은 글자를 컴퓨터에서 이제 그 비트맵 파일로 저장시킨 다음에 그걸 확대를 시키면 모자이크처럼 나와요.
음.
글자가 깨지면서 이게 모자이크처럼 나오자 그 모자이크를 이제 위치를 따는데 이게 에이포야. 그래서 에이포 용지에 여섯 칸의 글자 누가 사랑해를 하는데 요 한 글자에 세로 서른 칸, 가로 스무 칸에서 육백 칸이 한 글자입니다. 요 가로 세로 거의 일 밀리미터 엄청 작게 해가지고 요거 확대시키면 그 뭐 모눈종이처럼 이렇게 깨진다고 그랬지?
네, 알아요.
그 깨지는 것의 위치를 정확히 딱 표시를 합니다. 그래서 그 자리만 비우고 딱 쓰면 멀리서 딱 보면 그 글자가 딱 보여요. 그런 거 하는 거예요. 그래서 이건 이제 그 굉장히 가는 펜으로 하나하나 이제 정성껏 이제 써가지고 그 이제 이렇게 칸으로 칠했던 걸 지우개로 싹 지우면은 이제 글자가 싹 보이는 그런 거, 그런 걸 이제 선물도 준비했어.
와,
그럼 이제 그 드라마 주인공처럼 근사한 레스토랑 이런 데 빌려가지고 맞지? 피아노 치고 해야 되잖아. 근데 난 그때 대학원생이고 돈이 없지. 야, 그걸 그냥 야, 재벌 아들이나 그런 거 하는 거지. 무슨 하겠니? 그래서 그래 어디서 해야 이거 이렇게 어? 멋있는 프로포즈 할까를 막 고민하고 있는데 어느 날 그 서울대에 환경대학원이라고 새로운 건물이 한 개 딱 들어서요. 그래서 와, 저 건물 너무 신기하다. 들어가 봤더니 거기 이 층에 진짜 엄청 멋있는 카페같이 이렇게 홀이 돼 있더라고. 그리고 거기 그랜드 피아노 하는 거야. 그래서 이건 정말 나를 위한, 나를 위한 건물이야. 그래서, 그래서 이제 거기 경비실에 가가지고 아저씨한테, 아, 진짜 토요일 날 아무도 없는데 우리 한 삼십 분만 좀 이렇게 쓸 수 있을까요? 그랬더니 안 된대. 이거 학생 쓰는 거 아니라고 막 해서 그래가지고 이제 미리 준비한 그 귤 한 봉지. 아저씨, 아저씨, 그랬더니 막 아저씨가, 아저씨가 너무 좋아하시면서 막, 그래, 써, 써. 어, 토요일 날 내가 불도 켜줄게 해가지고 그 장소를 마련했어. 그래서 이제 어느 토요일 날, 또 아침 일곱 시 삼십 분에 여자친구 이제 나오라 그래가지고, 프로포즈.
와.
어, 그래서 아무튼 사진이 좀 흐려서 잘 안 보이긴 하지만, 오, 귤 한 봉지로 얻은, 어, 그랜드 피아노랑 뭐 조명도 엄청 멋있어. 선물. 어, 요거 뭐 잘 안 보이겠지만 아무튼 이게 그, 그거 쓴 겁니다. 어, 쓴 거고.
야, 보이냐, 저거?
야, 지금 막 펑펑 울고, 지금 막, 어, 장미꽃 선물 주고, 이거, 그래. 어, 평생 딱 한 번 있는 날이니까, 뭐 이렇게 사막에 세워가지고 앞에 카메라 타이머 해가지고, 지금 막, 찍은 겁니다.
와. 아, 또 아저씨랑 찍어준 줄.
어. 그리고, 아, 그 선물은,
우와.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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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쌤 글씨 쓴 거예요?
어, 글씨 쓴 겁니다. 글씨 쓴 거. 어, 다, 남편. 어, 송곳이, 송곳이. 네, 송곳이. 어, 맞아, 편지. 이거는 사실은, 사실 여자친구가 나한테 이렇게 나 좋다고 보낸 문자들 일 년치 모아놓은 거예요. 일 년치 매일매일 컴퓨터에 저장해 놓은 거를 손으로 쓴 겁니다. 알겠어요. 그래서 이제 다음에 결혼하게 되었고, 아무튼 이렇게 해서 이야기가 끝났습니다. 예. 여러분, 다음 시간부터는 열심히 공부하자고.